요즘 바다 낚시 인구가 크게 늘면서 어촌마을마다 낚시객과 어민 간 이런저런 갈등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요. 동해안 한 마을에서는 낚시객이 바다에 무분별하게 던진 미끼 때문에 조업을 중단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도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른 새벽 출항한 자망어선. 그물을 당기자 형형색색의 반짝거리는 물체가 딸려 올라옵니다. 루어라고 불리는 레저 낚시용 인조 미끼입니다. 가자미를 잡기 위해 하루 전 투망한 그물인데요. 있어야 할 물고기 대신 이렇게 바다 낚시에 사용되는 미끼만 가득합니다. 레저객이 낚시를 하다 어망에 걸려 건져 올리지 못한 것들입니다. 한번 조업에 나설 때마다 그물에 딸려 올라오는 미끼만 수백 개. 다 떼어내는 데만 며칠이 걸리다 보니 성한 그물이 없어 조업에 차질을 빚을 정도입니다. 특히 인조미끼는 어두운 물속에서 빛을 내도록 만들어져 우럭과 같은 야행성 어류도 잘 안 잡힙니다.
그물에서 이렇게 선별하는 작업도 이렇게 너무 어려워서 그냥 그물 자체를 그냥 이렇게 칼로 잘라서 루어만 좀 떼내는 실정인데, 낚시를 하다 보면 이제 그물에 그 루어가 걸릴 거 아닙니까? 그럼 다른 쪽으로 좀 이, 이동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부표를 띄워 그물이 있는 위치도 표시해 놓았지만 속수무책입니다. 레저객은 정해진 구역 없이 자유롭게 낚시를 할 수 있어 어민 어장에도 쉽게 들어오는 겁니다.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 속초시는 관할 해역에서 비어업인의 문어 낚시를 전면 금지하고 강원자치도도 어장 내 문어와 해삼, 전복 등의 포획 행위를 단속하고 있지만 일부 어종에 한정되는 데다 선상 낚시 행위 자체는 통제할 수 없어 어민과의 갈등이 끊이지 않는 실정입니다.
낚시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좀 보호받을 수도 있고, 우리 어, 어민들도 이제 조업하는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애로사항이 없게끔 그런 부분을 좀 잘, 잘 보살펴서 살펴서 이렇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걸.
지난해 해양수산부가 추정한 낚시 인구는 천만여 명. 건전한 낚시 문화 정착을 위한 제도적인 정비가 시급합니다. G1 News 김도훈입니다.